안녕하세요. 성공투자연구소 김도진 소장입니다. 오후에 우리 기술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사실 장중 한때 마이너스 7.80%까지 좀 내려가면서 개인들 입장에선 어제 12%의 일단은 이 상승분들을 좀 반납하다 보니까 좀 아쉬운 마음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5,000원 위에서 일단 오늘 4,660원까지 내려오면서 마이너스 6.80%까지 끝났거든요. 그럼 개인들 입장에서는 사실 이제 2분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원전 섹터에 대한 재료들은 더 살아날 것으로 예상을 했다가 갑자기 하루 만에 급물살을 맞아버리니까 일단 심리적으로 불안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게 그동안 올라왔던 원전들이 다시 한번 내려가면서 반도체 섹터부터 다른 섹터들로 수급들이 일단 이동을 하는 게 아니냐라는 추측들을 하실 텐데, 오늘 그 이재명 대통령의 추경 예산 얘기들 나오기 시작하면서 공매도 세력들 있지 않습니까? 이 공매도 부분 관련해서 조금 디테일한 전략들이 나오다 보니까 일단 빠르게 공매도 대차잔고를 갚기 위한 일단 기관들이라든지 또는 외인들의 움직임이었을 뿐이지, 이건 뭐 가짜 하락보다는 전략적인 작전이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오늘의 하락세 좀 음봉 차트가 좀 길게 빠지긴 했는데 하단에 보시게 되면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거래량도 급감을 했죠. 어제 대비 61.80%의 거래량들은 사실 오늘 재료 소멸이 제대로 이루어졌다면 여기서 음봉 차트가 이렇게 강하게 한번 떴을 거예요. 근데 결과적으로 거래량들을 급감 눌렀다는 얘기는 이 매도 물량들이 일단 출회는 되었지만 개인들 입장에서는 이탈할 생각이 전혀 없죠. 오늘 되려 개인 매수세가 또 다시 들어오면서 요즘 원전 섹터들은 눌렀다 하면 들어오려는 자금들이 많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아직 밑에 있는 지지라인인 5일선에 이탈한 건 아니고요. 터치한 흔적도 없습니다. 그냥 위에서 일단 일부 물량들을 덜어내면서 하단에 보면, 상단에 보면 다시 한번 12.2%의 거래량들이 발생했다는 건 해당 라인에서 다시 한번 타점, 기회를 잡은 세력도 분명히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오늘 공매도를 빠르게 턴 거는 이번 주 안에 공매도에 대한 이런 이 대차 잔고, 빌려서 판 부분에 대한 이 환수가 분명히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대차 잔고를 상환한 순간 순간 어떻게 되느냐. 대차 잔고라는 게 빌려서 위에서 빌려서 판 걸 쌀 때 사서 갚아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오늘 급하게 팔고, 그렇다면 또 한번 이 원전 섹터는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워낙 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지금부터는 수량들을 다시 한번 모아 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개인들 입장에선 이런 장에서 이렇게 눌림 줄 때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내일 오전장, 수요장 중요하겠죠. 오늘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 끝에 미국장이 마무리되고 내일 수요장에서 다시 한번 오늘 오전처럼만 움직임이 나온다고 한다면 저는 내일 프리마켓 시장에 아니 그러니까 내일 정규장 시작하자마자 반대로 위로 한번 튀었다가 내려갈 때, 아니면 이 반대되는 위에서 다시 밑에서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이 전략 안에서 여러분들이 추가 추가나 신규 매수까지도 가능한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만큼 재료 이탈적인 부분들 아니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이 영상 보신 분들 수익 지켜가시고 되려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 되니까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관련 기사도 좀 같이 해볼게요. 자, 오늘 사실 이 원전 섹터가 두산 에너빌리티도 그렇고 또는 BHI도 그렇고 6%대 이상 일단 급락을 했었죠. 결과적으로 오전 섹터에 전체적으로 사실 건설주도 그랬고 원전 관련주들이 좋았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북한에서 핵폐수 방류 의혹이 나왔었는데 이 환경 방사선 센터 모니터링엔 이상 없음이 일단 포착이 됐습니다. 중요한 건 근데 여기 이 내용들 중에서 보면 오늘 이 질의 응답 쪽에서 과거 2019년 자료로 사실 이 원전 핵폐수에 대한 부분들 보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이슈가 됐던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도 친원전, 특히 SMR 관련해서 새로운 원전들을 더 이 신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원전을 폐쇄를 하고 이 47년 만에 원전 가동한 지 47년 만에 고리원전 1호기 첫 승인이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승인에 떨어지고 원전 해체가 시작되면 뭐가 나오죠? 바로 핵 폐기물이나 핵 폐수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부분 관련해서 대한민국은 글로벌 top tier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장이라든지 또는 이런 폐기물 관리 시설 또는 관리 시스템적인 부분이 완벽하게 구성되어 있다라고 좀 과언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시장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시장은 이 핵폐수 얘기가 나오자마자 불안 심리가 작용을 하면서 원전 섹터, 특히 이 원전 해체 얘기 나왔을 때 올라갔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급락을 했다는 거죠. 근데 결과적으로 이거는 북한 핵폐수 관련해서 내용들은 일단은 실제 강화도 해수욕장 근처에서 실시간으로 재봤을 때 정상 수치가 났다는 거예요. 그럼 가짜 뉴스는 아니지만 의혹이잖아요. 이런 의혹 속에서 원전주를 인위적으로 한번 찍어 눌렀다라고밖에 보이지 않은 겁니다. 이거를 분봉 차트로 한번 볼게요. 분봉 차트 보게 되면 이 해당 기사가 대략 점심시간대쯤 나왔어요. 결과적으로 1시, 1시 반경, 잠시만요. 다시 뉴스 한번 돌아갈게요. 해당 뉴스가 2시 57분에 거의 2시 57분, 2시대 기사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럼 이 기사가 나오기 전에 자, 차트적으로 봐도 분봉 차트 봐도 오늘 장이 시작되고 나서 52,400원까지 일단 한번 고점을 주죠. 그러면서 일부 매도 물량들 나오게끔 만들고 다시 한번 흡수를 합니다. 물량 소화를 해요. 그러면서 자, 2시 27분에 기사가 나왔으니까 2시 때부터 다시 한번 일부 주가들이 반영을 하면서 강하게 하방 압력 줬죠. 거기 다시 한번 매집 물량 나왔죠. 결과적으로 세력들의 작전이었다. 그러면 일단은 큰손 자금들 안에서도 세력들이 있으니까, 그죠? 큰손 작전 이런 뉴스들 안에서 강력하게 한번 가지고 있던 물량을 던져내면서 여기서 물량 출회를 만들었고, 기관들이라든지 외인들 입장에서, 특히 외인들 입장에서는 thank you한 게 지금 우리 기술의 대차 잔고도 상당히 크거든요. 그러니까 갚아야 될 물량들이 큽니다. 그럼 상환되기 전에 주가를 인용을 한번 끌어내리면서 이 부분에서 흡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다 보니까 같이 끌어내린 거예요. 실제적으로 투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 자, 개인들이 71억을 담았습니다. 외국인이 73억을 던졌고 기관은 담았다는 거예요. 그럼 보시면, 자, 오늘 만약에 이 공매도만으로 다 뺄 거였으면 외인 기관들도 같이 뺐을 거예요. 아시겠지만 기관은 지금 공매도를 할 수 있는 게 외인들 세력 아니면 기관이나 사모펀딩, 그러니까 hedging funding밖에는 안 돼요. 그리고 무차입 공매도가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매수를 해놓은 부분 가지고 공매도를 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자, 오늘 같은 자리에서 공매도 때문에 대차잔고 갚기 위해서 뺐다면 금융투신도 다 뺐을 거예요. 다만 말씀드렸죠. 외국인들 안에서도 검은 머리 외국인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아닌데 국내인인데 외국인 계좌 쓰는 걸 말하는 거죠. 자, 물량들 그러면 개인들이 오늘 갑자기 그동안 매도로 계속했던 이 물량들이 갑자기 마이너스 7%까지 쭉 빠지는데 이렇게 힘있게 들어오긴 쉽지 않겠죠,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오늘 그러니까 어저께 12% 이상 올랐지 않습니까? 고점 자리에서 갑자기 오늘 7% 빠졌을 때 훅 들어온다고요? 쉽지 않아요. 세력들의 움직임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자리에서 왜 세력들이 움직였을까요? 과연 왜 움직였을까요? 이 3분기 포트폴리오 안에 원전 섹터가 그대로 남아있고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관련해서 대한민국 협상 중에서는 협상 카드 관련 종목들은 무조건 움직입니다. 조선 섹터, 방산, 원전 섹터, 특히 최근에 움직였던 원전 섹터들은 미국 시장이 본격적으로 AI 데이터 센터가 다음 주에 들어가다 보니까 이때부터 사실 움직이다 보면 본격적인 반응들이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되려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자, 어떻게 대응하실까? 자, 일단은 저는 내일 오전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 생각하고요. 이런 자리 속에서 여러분들 만약 타점적으로 이 프로그램 매수가 갑자기 들어온다, 이런 부분 전략 어려우시면 이런 전략들에 대한 도움 디테일하게 드릴 테니까 이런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전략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저희가 지금 종목들 가지고 계신 것들 타점부터 해서 내용들, 그리고 분석 내용들, 증권가 찌라시까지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판단한다면 이거를 라이브로 전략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그러면 이런 라이브 전략을 받기 위해서는 어떡하냐? 돈을 내셔야 된다고요? 이건 아닙니다. 무료로 하고 있고요. 그럼 실제 무료, 지금 저희 무료 이벤트 중에서 이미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이런 것들. 지금 조회수 옆에 보시면, 자, 조회수 옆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한번 버튼 눌러봐 주세요. 더보기 누르시면 이렇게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고 링크 하나 뜨죠. 그죠? 그럼 링크를 한번 클릭을 하시면 해당 창이 한번 뜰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뜰 거예요. 김도진 소장의 구독자 혜택 신청이라고 뜰 텐데 이 신청을 보게 되면 분석 및 대응 전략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여러분 가지고 계신 우리 기술이라든지 또는 그 외 관련 종목들 안에서 이렇게 디테일한 전략들을 라이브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편의상에 따라서 핸드폰이 됐던 문자가 됐던 카톡이 됐던, 그러면 받으실 번호 010-1234에 뭐 1234 본인 번호 있죠. 이거 적으시고 이 밑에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에 우리 기술 또는 뭐 본인 가지고 계신 종목, 그 다음에 평단 비중을 적어서 밑에 동의하시고 제출하시게 되면 이제부터는 라이브로 여러분들 중요한 타점마다 놓치지 않으시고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 지금 위에 보시면 저희 무료 이벤트 중에 중복 체크가 가능하게 만들어 놓은 이유는 여러분들 요즘 같은 대세 상승장이지만 변동성 지수가 아직도 4%대가 넘죠. 그러다 보니 혼자서 이 소액을 가지고 수익 내시기가 참 쉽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그럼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단타가 가능하신 분들이나 바쁘신 분들한테는 스윙 같은 종목도 추천드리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데, 저 역시 10년 동안을 이런 뉴스 트레이딩 기법을 통해서 대한민국에 돌고 있는 200개 이상의 정보지나 일간지 안에서 가짜 뉴스, 우리가 다르게 말해서 찌라시라고 하죠. 소문, 찌라시. 자, 이걸 통해서 일단 진성 뉴스들을 일단 정확히 찾은 후에 소문에 사서 진성 뉴스에 파는 이런 전략들, 거기에 타점과 창구 물량들 여러 가지 기법까지 써서 이용을 하다 보니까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저도 10년을 대형 자금을 직접 운용했어요. 그러면 지금 뭐 단타가 가능하신 분들은 평균 수치가 지금 현재 8%에서 한 9%대까지 수익이 나오고요. 종가 베팅이 지금 현재 더 좋습니다. 종가 베팅은 지금 10%대에서 15%까지도 수익을 안전하게 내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나 카카오톡, 텔레그램 여러분들 편의상에 맞춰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아까 이 추천하는 이 란에 단타나 종가 베팅 클릭하시고 밑에 뭐 종가 또는 단타라고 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저는 뭐 사실 하루 8% 10% 나셔서 이렇게 우리 구독자 한 분들처럼 800만 원 이상 수익 내셨다 이렇게 인증자료 보내주신 것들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분은 투자금이 8천만 원이 넘는 분입니다. 소액으로 보기에는 제법 크죠. 그러면 우리 개인들은요, 여기 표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현업했을 때 1억 만들기 방을 운영했거든요. 이때도 무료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던 게 시작 금액 자체가 200만 원으로 설정을 했어요. 이 정도면 사실 거의 개인들이 해볼 만한 수치거든요. 그러면 200만 원 가지고 1억을 어떻게 만들 거냐? 가능합니다. 실제 200만 원 10%, 9%, 8%가 아니라 4%씩 100일만 직접 매일매일 수익 난다 해도 가능한 게요. 200에 4%면 8만 원이에요. 그럼 이 8만 원을 가지고 투자금 200과 합쳐서 208만 원을 매일매일 같이 운용을 하다 보면요. 10일이면 거의 48%, 절반에 가깝죠. 20일이면 119%, 두 배까지 나옵니다. 100일이면 1억 100만 원 정확하게 떨어지죠. 이게 바로 복리 중에 수익이 가장 강한 일복리의 이 기법입니다. 그럼 일봉님, 우리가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기간이 4개월, 5개월 늘어질 수도 있어요. 수익금이 5천만 원, 7천만 원 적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개인들 입장에서 이 소외를 가지고 이런 대세 상승장, 연속으로 수익이 낼 수 있는 이런 장 안에서는 전 충분히 해볼 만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종가나 단타 베팅 종목만 받아서 투자하는 것도 좋겠지만 아예 1억 만들기 방, 1억이라고 보내시면 1억 만들기 방에서 이렇게 차곡차곡 원금까지 이렇게 투자금까지 해서 하는 부분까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이 그동안 전략 혼자서 힘드셨던 분들은 요 방도 한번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아셨죠? 자, 마지막으로 내가 수익률이 좋고 뭐 다 좋은데 아니면 뭐 이 시간이 아니면 시간이 너무 바빠서 단타나 종가 치고 싶은데 되려 난 잘못 쳤다, 손실만 컸다, 이런 분들은 3분기에 대장으로 갈 종목을 찾으셔야 해요. 그래야 지금 대형주가 먼저 움직였다가요, 시장 초반에 그 다음 뭐가 움직였죠? 중형주가 움직였습니다. 그 다음이 뭐였죠? 중소형주. 중소형주란 말은 뭐냐면, 자, 이 소재, 부품, 장비 종목들이 움직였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왜 이러냐면 대형주는 시가총액이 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한 달 정도, 최소 3개월 정도에서 4개월까지 자리를 보면서 쭉 올라가죠. 한화오션, 뭐 HD 현대중공업 같은 대형 종목들이 먼저 그렇게 3개월 정도 움직이다가 변동주고 중형주들이 한 두 달, 두 달 반 정도를 움직입니다. 그리고 변동주고 빠르게 주가가 3,300포인트, 2,000포인트 가려면 중소형주, 소형주들이 그중에 필수 소재, 부품 장비주들이 움직이면서 150%, 300%까지 갔다 변동주고 대형주로 움직입니다. 이게 바로 순환매예요. 순환매. 그러면 이런 순환매 장 안에서 반도체부터 냉각 시스템, 에너지 관련주, 방산조선, 휴머노이드, 우리가 다 안다 판단하지만 필수 소재 어떤 걸 사야 크게 갈 수 있는 종목도 전부 다 알지 못하거든요. 이걸 준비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저도 개인적으로 반도체 소부장 관련해서는 ASIC라고 해서 맞춤형 반도체 필수 소비재 관련 종목도 준비를 했고요. 에너지 관련주에서는 이 4세대 SMR 있죠. 소형 모듈 원자료, 여기에 들어가는 냉각기를 교체할 수 있는 소듐이나 리튬에 필수로 들어가는 종목들 두 종목 준비해서 각각 두 종목씩 10종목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 10종목 다 들어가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중에서 본인들 성향에 맞는 종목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한 달 동안 300%를 먹어내기 위해서는 이 종목을 왜 사야 되는지 이유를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재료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눌림목 자리에서 오늘 우리기술 같은 종목도 어때요? 이런 자리에서 화끈하게 들어갈 수 있으려면 자신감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재료를 아예 자료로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이 자료 안에는 특히 이 SMR 4세대는 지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정확히 읽어보시고 매수 전략도 되게 디테일하게, 특히 매도는 자, 전체 물량들을 한 번에 파는 게 아니라 30, 40% 정도를 팔았다가 수익과 원금 챙겨서 다시 또 들어갔다가 나오는 전략까지 좀 준비를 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해당 자료 받으셔서 이번 3분기 수익 아주 제대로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 여기다가 대장이라든지 또는 주도라고 해서 동의하시고 제출하시면 해당 자료들 보내드릴 테니까 수익들 많이 좀 내시고요. 앞으로도 이 김도진 영상마다 많은 응원과 뭐 좋아요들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또 아침장에서 빠르게 좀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